아, 그래? 상관없어? 아이고, 너무 접었다. 너무 접었어. 빨리 한 템포 빨리 해야 돼. 한 템포씩 늦어 지금. 뒤에. 형 마무리해야 돼. 아이고, 나이스 마무리. 내려, 내려, 내려.
썩내지 마, 썩내지 마.
이렇게 해야 내려. 안 들려 안 그러면. 내려. 너 상대 많다. 야, 왜 힘들게 가냐? 와, 야, 뭐야? <laughs> 예. 형준이 사이드, 형준이 사이드.
긁적거리는 거 봐. 사인이 안 맞았어, 사인이 안 맞았어. 근데 뭔가 패턴은 맞는데 사인이 안 맞았어. 와! 저걸.
오, 나이스.